낭모닝. 오늘 오래간만에 아침에 찍습니다. 아, 구독자 만 명 인사드려야지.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와, 만 명이다. 아니 여러분, 근데 그 이렇게 막 구독자 오만 명, 십만 명 넘어가거나 이런 분들 많잖아요. 진짜 저한테는 이게 엄청 뜻깊은 거예요. 왜냐면은 아, 오늘 약간 눈물 나는 스토리 좀 얘기를 <laughs> 할까 하는데, 일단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자, 이거 관련해서 제가 약간 인생 스토리랑 좀 엮어서 이야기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뭐 블로그 이야기 아니고 그냥 지금까지 제가 살아오면서 요 질문들, 진짜 좋은 질문들 많거든요. 그런 거 답변이랑 하면서 제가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그 유튜브를 처음에 하게 된 계기나, 아, 계좌 공개부터 가겠습니다. 자, 계좌 오래간만에 제가 그 보니까 영웅문, 제가 국내 주식은 하고 있어서 해외 주식도 보니까 메뉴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 몇 개월 만에 들어가 봤는데, 자, 니콜라는 그때 상폐 당한다는 얘기 있고 나서 육천만 원 정도는 손절을 했고요. 그리고 나머지 잡주들이랑 다 합쳐가지고 구십 몇 프로 돼 있습니다. 그냥 없다고 봐야 돼요. 다 합치면은 한 일억 천만 원 정도는 손해를 봤고요. 해외 주식으로는 망했다. 진짜 제대로 폭삭 망했죠. 그래서 해외 주식 이야기도 이게 할 게 엄청 많은데, 일단 제가 계좌는 공개를 했으니까 이거는 따로 제가 나중에 시간 있을 때 얘기를 하고요. 그 어제 모임했을 때 그런 말들이 있었습니다. 그 유튜브를 하려면 과거에 내가 뭔가 지은 죄가 있으면은 큰일 난다. <laughs> 이게 뭐 학폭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다음에 누구한테 뭔가 해코지를 했거나 나쁜 짓을 저지른 사람들은 이게 언젠가 드러나기 때문에 유튜브를 할 수 없다, 뭐 이런 말들을 하셨는데, 어, 제가 살면서 그냥 뭐 누구한테 이렇게 오히려 제가 저는 맞고 살았습니다. 그냥 무물 큐 앤 에이랑 다 섞어서 그냥 길게 얘기하겠습니다. 오늘 라디오식으로 어디까지 얘기할 수 있는지 해보자. 자, 월성중학교를 다녔는데 그때도 학폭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막 교실 뒤에 불려 나오고 불려 나와서 이유 없이 그냥 두드려 맞았습니다. 그러고 나서 뭐 얼굴도 맞고 자빠지고 그렇게 했는데도 이 선생님들한테 얘기도 못하고 그런 폭력적인 분위기가 만연했고요. 그리고 연세학원, 지금은 학원이 아마 없어졌을 것 같은데 당시에 연세학원을 다녔는데 어, 이유 없이 왕따를 당해서 제가 학원도 그냥 뛰쳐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잘 지내고 있던 친구들이 어느 순간 저를 왕따를 하고 대놓고 심한 왕따를 당했습니다. 그렇게 하고 어떻게 어떻게 중학교 삼 학년까지 끝나고 나서 이제 문화고등학교라고 들어갔는데, 어, 경주에 제일 그 옛날 이야기입니다. 경주고등학교가 제일 공부를 잘했고, 그 다음이 계림고등학교, 그 다음이 인문계 중에서는 제가 세 번째인 문화고등학교를 다녔고, 마지막이 뭐 신라고등학교 이렇게 있어요. 다행히 문화고등학교 진학을 해서는 그 옛날에 학원에서 괴롭혔던 친구들이나 학교에서도 저를 때렸던 인원들이 다 뭐 상고를 가거나 이렇게 해서 어, 조용하게 지냈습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시절에는 다른 학원을 또 가서 거기에서는 정말 저랑 친한 친구들도 만나고 학교에서도 다 좋은 친구들이라서 고등학교 시절에는 그렇게 그냥 무난하게 조용하게 지나갔어요. 그냥 게임만 했습니다. 제가 뭐 그 특히 그 다른 사람들보다 약간 게임을 좀 좋아하고 잘했어요. 뭐 자랑할 건 아니지만 그 킹 오브 파이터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하면은 거의 경주에서는 저를 이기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laughs> 그렇게 해서 그냥 게임만 하고 평범하게 뭐 학교를 다니는 학생이었다. 그 이후에 어 대학교 진학하고 학군단하고 이제 장교 전역하고 이렇게 하면서 살아왔는데 어 누구한테 저는 한 명이라도 내가 도움을 줬지 누구를 뭐 때리거나 그렇게 한 거는 전혀 없다. 그 생각해 보니까 그렇게 하니까 내가 이걸 유튜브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 그래서 뭐 그때 당시에 저를 정말 괴롭히고 막 이렇게 때리던 친구들 다 저는 이름도 아직 생생히 기억이 나고 하는데 벌써 이십오 년 이렇게 지났지만 그런 거 있잖아요. 이제 업보라고 하죠. 카르마. 결국은 과거에 그렇게 나쁜 짓을 한 친구들은 언젠가는 벌을 받는다. 약간 그런 거를 이제 알고 있다 보니까 그렇게 뭐 원망하거나 이런 시기도 지난 것 같고, 그래서 이런 거는 뭐 굳이 얘기를 지금까지 한 적이 없는데 그냥 살아보니까 그냥 이런 것들이 있었다. 뭐 그런 거고요. 아우, 이제 암울한 얘기는 하지 말고, 아니지, 암울한 얘기를 또 해야지. 자, 주식이 해외 주식이 마이너스 일억이면 여러분들 기분이 어떨 것 같습니까? 정말 막 좌절에 절망감도 없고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오히려 그렇게 제가 수익을 만약에 냈다 하면 제 인생이 어떻게 됐을까 좀 걱정이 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가지고 있는 거에다가 신용대출까지 다 땡겨서 마이너스 일억을 당하고 나서 그때부터 어떻게 보면 이 부업이나 아 내가 이대로 살면 안 되겠다 약간 이런 거에 대한 그 도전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무난하게 그냥 주식도 뭐 본전이나 수익이 좀 있었다고 하면 그냥 평범하게 회사를 다녔을 것 같고 뭐 결혼도 했을 수도 있고 했겠죠. 근데 어 이런 것들을 많이 이제 겪다 보니까 아 인생의 굴곡도 좀 있는 거고 내가 투자도 잘못한 거고 앞으로는 어떻게 해야겠다 이런 것들을 삼십 대 초에 그렇게 실패를 많이 해서 좀 더 이제 멘탈적인 부분이나 이런 게 강해졌지 않나. 그러니까 그나마 위로를 하자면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소개 그 뭐냐 제가 팔십육 년생이고요. 요즘에는 나이를 좀 말하는 게 다들 애매하잖아요. 그래서 <laughs> 뭐 서른아홉인가 뭐 그러겠죠. 닉네임을 왜 조낙타로 지었나. 제가 옛날에 그 유튜브 개설할 때는 그냥 몇 명이 어렸을 때부터 저한테 그냥 낙타 닮았다 이렇게 해서 그냥 어 조낙타로 할까? 아무 생각 없이 지은 거고요. 뭐 의미가 있고 이런 거 아닙니다. 블로그에서는 맨 처음에 만들었을 때 제가 조과장이었어요. 당시에 회사에서 직책이 과장이었기 때문에 그때 경제 이야기 쓸 때 조과장의 주식 이야기를 만들어서 블로그를 한창 키우다가 주제도 여행으로 바꾸고 회사에서 차장으로 진급을 했습니다. 블로그에도 조차장이라고 해야 되는데 차장 어감이 좀 이상하고 마침 그때 직급이 과장 차장에서 선임 책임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어, 조책임으로 해야겠다. 그렇게 해서 블로그에도 조책임으로 바꿔서 유튜브는 조낙타, 블로그는 조책임으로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어, 내가 회사를 언제까지 이거 다녀야 될지 모르잖아요. 평생 다닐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 팀장 올라가면은 조팀장으로 바꿔야 되나? 뭐 이런 생기도, 생각도 하다 보니까 그냥 하나로 통일하자. 그래서 블로그도 조낙타로 그냥 싹 다 바꿨습니다. 물론 경제불 하고 있는 지금 부블로그는 조책임 그대로 쓰고 있어요. 형 여친 몇 번 사귀어봤어? 여친 <laughs> 몇 번 사귀어봤냐? 제가 이런 게 좀 조심스러운 게 그 옛날에 잠깐 저와 이렇게 어쨌건 알고 있거나 뭐 썸이 있었거나 잠깐 사귀었거나 오래 사귀었거나 이런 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분명히. 그리고 제 블로그도 계속 보거든요. 그 인스타그램이나 그런 데도 추가가 되어 있고 하다 보니까 말하는 게 좀 조심스럽습니다. 괜히 또 얘기해서 하면은 이게 실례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주-, 유튜브에서는 정치 이야기 절대 안 하고, 저 정치 잘 몰라요. 그리고 관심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사귄 거는 한 짧게 사귄 거 포함하면은 그래도 한 다섯 번 정도는 되나? 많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장기 연애를 제가 옛날에 하다가 그 이후부터는 좀 짧게 짧게 사귀었어요. 그렇고 어, 결혼을 안 하는 건지 못 하는 건지, 와, 저도 모르겠습니다. 이제 내가 결혼을 안 하는 건지 못 하는 건지 모르겠다. 그런 생각도 있습니다. 주식을 그때 당시에 거의 다 가지고 있는 자산을 까먹었다 보니까 어, 솔직히 생각해 보면은 자신감이 많이 줄어든 것도 있죠. 그때 당시에는. 그때 결혼 적령기 시즌에 한창 소개팅을 많이 하고 이렇게 할 때도 있었는데, 특히 삼십 대 초중반 때 어, 그때 약간 자신감도 많이 떨어지고 어, 어느 순간 이렇게 만나는 횟수도 좀 줄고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좀 희한한 게 소개팅을 좀 많이, 아, 많이는 아니지. 그래도 한 일 년에 두세 번 정도는 했었는데, 이게 내가 좀 마음에 든다 하면은 상대방은 싫어요 <laughs> 라고 해서 차인 경우도 있었고, 처음부터 봤는데 저는 좀 별로라고 해서 오히려 그냥 편하게 대했는데 상대방이 저를 좀 마음에 들어 해서 어, 어떻게 생각하냐라고 했는데 제가 거부를 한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딱 처음에 첫눈에 봤을 때 또는 뭐 여러 번 만나서 둘 다 마음에 드는 경우가 잘 없는 것 같아요. 이게 힘든 것 같다. 그래서 뭐 안 하는 건지 못 하는 건지는 여러분들이 그냥 판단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결혼 생각이 저 있죠. 당연히 마음에 드는 사람이나 뭐 어느 정도 이 사람이랑은 정말 괜찮겠다 싶으면 아니, 당연히 결혼하는 거 좋은 거 아니에요. 저 게이 아니에요. <laughs> 아니 어제도 모임했는데 저한테 게이냐고 하셔가지고 무슨 게이 아니고 여자 좋아합니다. 그 이거 무슨 얘기하다가 게이 나왔더라? 어, 이메일로 저한테 한 번씩 구독자분이 메일을 주세요. 만나자고. 근데 그 만나자고 하는 사람들이 전부 다 남자다. 제가 요 얘기를 하니까 이제 그분이 <laughs> 그 모임 오신 분 중에 한 분이 혹시 게이세요? 이렇게 물어보셔가지고 빵 터졌는데, 그렇게 만나자는 게 아니라 그 사업적으로나 뭔가 그냥 진짜 좋아해서 한번 만나보고 싶다 이렇게 마, 좋아, 좋아하는 그 말이 좀 이상한데 어쨌건 그냥 식사 자리라도 한번 하면서 어, 자기가 가지고 있는 뭐 그런 사업적인 거나 이런 거 얘기를 하고 싶은 분들이 제법 있어요. 또는 뭐 블로그를 좀 알려달라.
아니면 워드프레스 좀 알려달라, 그렇게 하는데 제가 그런 만남들을 다 지금까지 거부를 했거든요. 잘 안 만나요. 뭐 어떻게 하다가 그렇게 얘기를 나왔고, 여성분이 저한테 뭐 이메일이나 쪽지나 이런 거 준 적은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없어요. 그리고 그런 거 와도 이게 함부로 저는 만나는 스타일이 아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 생각을 해보니까 어, 오늘은 좀 길게 얘기하니까 편하다. 그냥 있는 거 다 한번 얘기해 볼게요. 생각나는 대로. 어, 제가 일단 술을 안 마십니다. 술을 아예 안 마시다 보니까, 그리고 또 모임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사람을 만날 기회가 거의 없다. 회사 생활을 그나마 하면 거래처 사람들이나 뭐 회사 사람 안에 사람들끼리 이렇게 얘기도 많이 하고 회식도 하고 하는데, 그 중에서도 뭐 거의 없었던 것 같고, 뭐 거의라고 하면 알아서 생각하십시오 그냥. 그 다음에 그래서 이렇게 제가 적극적으로 뭔가를 누군가를 만나고 이렇게 하질 않는다. 그래서 결혼 생각, 아, 그리고 이거 진짜 좀 약간 그 민감한 발언일 수도 있는데, 그 저는 내가 지금까지 그 누군가를 예전에 이제 만났을 때 저는 항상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아, 지금 내가 어, 비록 월급이 얼마고 또는 얼마를 모았는데 어, 지금까지 모은 것도 중요하지만 이게 앞으로 우리가 같이 살아가면서 미래에 어, 정말 이 사람이 됨됨이를 봐야 된다. 그래서 나는 정말 어, 지금까지 노력을 했고 앞으로도 이렇게 할 거니까 어, 그런 것도 이해를 해주면은 나는 충분히 결혼을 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뭐 아파트 필요 없고 정말 저는 모은 거 없이 만약에 대출로 빌라로 살아도 상관없다. 오피스텔 단칸방에서 살아도 상관없으니까 그렇게 할 의지가 있으면은 오케이. 저는 무조건 그런 거 상관없어요. 상대방의 배우자가 뭐 돈을 얼마를 모았다거나 뭐 부모님이 이런 거 뭐 노후를 신경 쓴다거나 이런 거 상관없어요. 일단은 우리 둘이 중요한 거잖아요. 그냥 우리 둘이 모아서 정말 좀 잘 맞고 열심히 할 수 있는 그런 의지만 있으면 어떤 거든 뭐 애기 낳는 거는 둘째 치고 그런 미래를 좀 같이 봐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하는데, 어, 상대방은 대부분 다 그렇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현실적인 거를 생각을 많이 한다. 특히 삼십 대 중반이 이제 넘어갈수록 또 이제 여자 입장에서는 또 삼십 대가 딱 되는 순간부터 친구들이 결혼을 많이 하고 듣는 것들도 많잖아요. 무조건 대출을 껴서 아파트를 사야 된다, 또는 뭐 결혼 준비는 어떻게 해야 된다, 신혼여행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 것들을 듣는 게 이제 많다 보니까 본인들도 다 살아가는 경험들이 쌓이잖아요. 그래서 눈이 좀 많이 높은 것 같습니다. 서울 쪽에서 제가 대부분 만났던 사람들은 그렇게 어, 기준이 어느 정도 제가 생각하고 있는 기준보다는 훨씬 높았기 때문에 어, 저도 이게 부담스러운 경우도 많았고요. 그리고 저는 촌사람이다 보니까 경상도에 지금 제 친구들은 대부분 다 결혼을 했습니다. 저만 서울로 올라왔는데 이게 서울에서 사는 게 유독 일자리가 많다고 생각을 했지만 어, 이게 살아가는 게 물가도 그렇고 그 사람들의 평균 기준선이 너무 높다. 아파트 값도 비싸다 보니까 아, 이게 어렵다. 그런 생각도 뭐 계속 들더라고요. 그래서 삼십 대 한 이제 중반 넘어가니까 그때부터는 이제 내가 살기 바빠. 나 혼자 살기 편하고 점점 혼자 사는 게 편하고 익숙해지다 보니까 그런 소개팅 기회가 있어도 제가 거부를 하는 경우도 있었고 아예 안 만난다 그런 경우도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변호사도 제가 소개팅을 했거든요. 이런 것까지 얘기를 다 하면 너무 길어지는데 이제 다음에 소개팅 썰을 한번 하겠습니다. 이건 다 오래 지난 얘기이기 때문에 이제 뭐 해도 될 것 같긴 해서. <laughs> 자, 요즘 사람들은 왜 결혼을 안 한다고 생각하냐. 일단 커뮤니티가 제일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이런 에스엔에스나 인스타그램 이런 것들만 당장 봐도 너무 사람들이 그 기준이 높아진 것 같고, 그리고 뭐 요즘에 남녀 혐오나 이런 것들 엄청 만연하잖아요. 뭐 당장이라도 뭐 저 같은 경우도 제가 뭐 에스엔에스는 어느 정도 키워야 되다 보니까 하는데, 제가 이번에 깜짝 놀란 게 있습니다. 뭐 그런 뭐더라 뭐 일베나 뭐 디씨 인사이드 이런 거 제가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 그 제가 저번에 여행 유튜버 이야기 한번 했잖아요. 이게 조회수가 많이 높아져서 이게 왜 그러나 싶었더니 그게 뭐 디씨 인사이드에 누가 또 이거를 퍼나른 거예요. 글을, 제 영상을 퍼날라서, 아니 이런 학고 새끼도 뭐 이제 여행 유튜버 까고 앉았다, 이제 뭐 레카다 이런 걸 하다 보니까, 와, 여기 글들을 보니까 진짜 그 욕 뿐만이 아니고 이게 어마어마하더만. 그래서 와, 여기 진짜 대단한 놈들이다. 그런 거를 이제 계속 보면 볼수록 이게 사람들이 정신이 점점 안 좋아집니다. 그래서 그런 거나 최대한 이런 커뮤니티 사이트 이런 거는 너무 잘 안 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혼을 해서 잘 사는 사람들은 잘 살거든요. 근데 유독 지금 우리나라 이십 대 삼십 대가 살기가 좀 힘든 것도 맞고, 어, 그런 것들을 이제 표출할 수 있는 공간이 많이 없잖아요. 그럼 보니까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욕도 많이 하고 뭐 남자가 어떻니 여자가 어떻니 계속 이런 것들이 심해지다 보니까 점점 부정적인 생각을 하지 않나. 뭐 그렇습니다. 일단 살기 팍팍하다. 그래서 뭐 결혼을 하기가 힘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야, 이거 진짜 어려운 질문이다. 그래서 요거는 약간 민감할 수도 있는데 제가 다음에 또 시간 되면 한번 얘기를 하겠습니다. 뭐 결혼을 내가 진짜 안 하는 건지 못 하는 건지 모르겠다 나도. <laughs> 목소리 좋다고 하는데 제가 지금까지 목소리 좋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없거든요. 이 유튜브에서 마이크 때문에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건 좋게 봐주시니까 참 감사드리고, 여러분 제가 그 왜 일만 명 되고 감동을 먹었냐면, 저는 그 유튜브에 영상이 십만 이상이나 이렇게 떡상한 영상이 단 하나도 없어요. 그나마 영상 두 개 기억나는 게 예전에 하와이 대저택님 약간 이제 나는 그 영상 안 본다 그런 식으로 했, 했는 거랑, 그 다음에 그 최근에 여행 유튜버 이야기한 거. 근데 결국은 이게 남을 어떻게든 좀 깐 걸로 이게 영상을 많이 생각을 하다 보니까 저 깐 거 아니에요 진짜. 그래서 남 얘기를 웬만하면 하면 안 되겠다. <laughs> 이게 좀 안 좋게 보시는 분들이 그나마 있어가지고, 그 영상이 자극적인 영상을 그렇게 계속 노리고 조회수 떡상하는 걸 기대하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저는 정말 짜잘하게 영상 하나당 구독 조회수가 몇백 밖에 안 나오는 그런 걸로 지금까지 오백 개를 넘게 찍었어요. 오백 개 정도. 그러다 보니까 좀 의미가 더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살아온 그 환경이나 이런 것들, 제가 이사를 하면서 그 예전에 살았던 뒷배경도 다 나오다 보니까 오, 재밌더라고요. 저도 이만큼 제가 이렇게 할 줄 몰랐습니다. 그 이유는 뭐다? 주식 마이너스 일억.
그래서 만 명 됐는데 나중에는 그 다시 이거 뭐냐, 아니 나도 이제 돈 좀 벌어야지. 일억 메꿔야 될 거 아니에요. 수익 창출해서 보면은, 그래서 제가 멤버십 이거 어, 멤버십 나중에 한 달에 뭐 한 이천 원 삼천 원 해서 좀 이렇게 혜택을 드리거나 다른 영상 보여드릴 수 있는 거는 해야 되나 뭐 이런 생각도 하는데 아직 모르겠습니다. 근데 또 이걸 하면 또 차별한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어서 어, 어떤 식으로 운영을 해야 될까? 낙타형 사랑해요 덜렁, 뭐 낙타형 사랑해도 되겠습니까? 저 게이 아닙니다. 여성분 좋아하고요. 자꾸 남자분 저한테 좋아하지 마세요. 집밥 먹는 영상, 집밥 먹는 영상 제가 요리하거나 음식 먹는 거 보면 진짜 독권 오천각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너무 부끄러워 가지고 나중에 용기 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또 이렇게 장문의 댓글 달아주셔서 이제 퇴사를 하고 부수입을 얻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그런 애드센스나 블로그 찾다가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분명히 많을 거예요. 일단 저도 계속 할 수 있었던 이유는 결국은 회사에서 본업이 있었기 때문에 부업으로 도전을 한 거잖아요. 근데 본, 본업을 이제 회사에서 일을 하면서 다른 부업을 하는 게 이게 정말 어렵거든요. 시간적인 것도 어렵고 퇴근하고 오면은 아무것도 하기 싫지, 쉬고 싶고, 그렇다 하더라도 갑자기 직장생활 때려치고 아무것도 수입이 없는 상태에서 내가 성과를 낸다 하면 그게 정말 힘들거든요. 정신적 압박이 심하기 때문에 저는 웬만하면 본업을 가지고 있고 부업으로 조금씩 도전을 해라. 유튜브를 마찬가지고 블로그나 이런 것들도 조금 조금씩 글을 쌓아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일일 일 영상으로 매일 보시는 분들 지난주에 또 안 나왔다고 또 걱정을 해주시는구만. 저도 이거 안 올리니까 오래간만에 좀 어색하긴 했는데 앞으로는 어떻게 할지 모르겠습니다. 컴퓨터 어떤 거 쓰는지 궁금하다고 하시는데 제가 피씨는 좋은 걸로 바꿨어요. 지난달에, 아 작년이죠. 작년에 너무 오래된 컴퓨터 막 거의 칠, 팔 년 된 거를 쓰다 보니까 영상 편집할 때 이게 너무 오래 걸려. 그래서 지금은 삼백오십만 원 정도 주고 피씨를 제가 조립을, 조립 피씨를 샀고요. 근데 여, 제가 게임을 안 하다 보니까 그래픽카드만 백만 원짜리인데 굳이 이런 걸 살 필요는 없다. 그냥 단순히 제가 사진, 이렇게 사진 편집이나 영상 편집 이 정도만 하는 거면 한 이백만 원대 주면은 충분히 좋은 걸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에이엠디보다는 인텔로 사라. 인텔 주가가 망하고 있긴 한데 아직까지 편집용 피씨로는 인텔이 맞습니다. 그리고 노트북 같은 경우는 나중에 또 한번 바꾸긴 해야 돼요. 이게 삼성 노트북 제가 적어도 한 팔 년 넘었는데 좀 많이 느려가지고 어디 나가서 편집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뭐 맥북도 한번 사보고 싶고 이러긴 한데 아직 살 그런 수익을 얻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급한 건 아니다. 그 뭐 스펙, 컴퓨터 스펙 작년에 산 거 제가 아직 그대로 가지고 있으니까 이거 사진 남겨드릴게요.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되고, 지금은 훨씬 더 좋은 피씨들 부품 나왔으니까 영상 편집용이나 이런 거 피씨 찾아보면 가성비 좋은 게 많다. 그리고 영상 올리는데 걸리는 시간이, 저는 다른 사람들은 막 주제를 선정을 하고 스크립트도 짜고 막 편집도 엄청 오래 걸려서 며칠 걸리고 이렇게 하잖아요. 제가 딱 알려드리겠습니다. 저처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laughs> 저 이거 지금 영상 찍는데 짧으면 십 분, 길면, 길면 이십 분이잖아요. 그거에다가 피씨로 바로 옮깁니다. 파일. 편집하는데 한 삼십 분? 그리고 유튜브에 업로드 하는데 십 분 정도, 썸네일 만드는데 한 오 분? 그러면 총 한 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 빠르면 한 시간도 안 걸려요. 오 분짜리 영상 만들 때에는 삼십 분이면 됩니다. 그러니까 퀄리티를 높여서 사람들한테 엄청 좋은 정보를 주고 조회수가 막 몇만씩 나오거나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저는 약간 그런 거죠. 답답해요. 너무 많이 신경 쓰고 그렇게 올렸는데 만약에 조회수가 안 나오면은 가슴이 아프다. 그래서 그냥 가볍게 뭐 누가 보든 말든 일단 계속 올리자. 그리고 저처럼 이런 방식으로 업로드를 하는 분들이 몇 명 계시다 보니까 어 이거 내가 하는 방식이랑 좀 잘 맞겠다, 그렇게 해서 저는 하고 있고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그 편집을 아예 모르는 건 아니거든요. 뭐냐면 그 프리미어 프로랑 애프터 이펙트를 제가 다 설치도 해놓고 예전에 한 달 동안 학원에서 수업도 배웠습니다. 내일 배움 카드 가지고 홍대 쪽에 컴퓨터 학원 가서 배웠는데, 저처럼 이렇게 이야기만 하는 유튜브 위주로는 굳이 뭐 화려한 자막이나 이런 게 필요가 없다. 그래서 혼자 할 수 있는 것들 중에서 그나마 효율성 있게 빨리 올리는 거를 해보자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그 여러 명이서 그 그때 제가 경기 크리에이터 모임들 갔을 때 사십 명이 전부 다 다른 컨셉으로 다른 주제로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었는데 사람마다 다 다르죠. 그래서 저는 그냥 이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일 일 일 영상 일 일 일 포 블로그를 하는 이유, 제가 일 일 일 포만 하는 게 아니에요. 하루에 전업 블로거라고 하면 그래도 최소 열 개 이상은 써야 됩니다. 자, 일 일 일 영상을 하는 이유는 일 일 일 포처럼 영상도 일 일 일 영상을 하면 할 수 있겠다, 그냥 그런 생각도 있었고, 이게 습관을 들이면 됩니다. 습관. 우리 아침에 일어나면 뭐예요? 머리 감고 씻잖아요. 이빨도 닦고. 그런 것처럼 자연스럽게 그냥 한다. 그리고 이걸 안 하면 굶어 뒤진다. 지금 일억 메꾸려면은 당장 뭐 어떻게 해야 되냐 했을 때는 사람이 궁지에 몰리면 뭐든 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내가 돈이 많고 편하다, 그럼 아무것도 안 하겠죠. 블로그 관련해서 팁 같은 거 알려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데 제가 조금 조금씩 그런 것도 알려드릴게요. 어차피 제가 오프라인 강의를 지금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정말 블로그 초보분들을 위해서 하나하나 진짜 하나씩 다 알려드릴까 생각도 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조회수 늘어나면 저도 기분 좋고 블로그 하는 사람도 어 열심히 할 수 있기 때문에 가끔씩은 섞어서 그런 블로그의 팁, 팁이나 글 작성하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블로그 고수가 아니에요. 뭐냐면 저도 누구한테나 카페에서나 이러, 이것저것 다 들은 거를 종합해서 그냥 한 거고, 단순히 그냥 인플루언서 타이틀만 운 좋게 단 거지, 제가 지금까지 하루에 일 방문자 만 넘은 적이 없어요. 단 한 번도 없습니다. 클립 포함해서도 없어요, 심지어. 근데 요즘에 뭐 누구는 뭐 피드메이커 아니면 홈피드 되고 뭐 클립으로 떠서 일 방문자 뭐 몇만 나왔다 그런 분들 많잖아요. 저는 솔직히 얘기하면 부러워요. 일 방문자 만 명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뭐 어떻게 했든 간에 만 넘은 거는 정말 대단한 거고, 최상위권 사람들은 진짜 저 아예 기도 안 찰 거예요. 왜냐면은 하루 일 방문자가 오십만, 백만 나오는 사람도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에 비하면 저는 정말 뭐 유튜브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뭔가 떡상하거나 이런 게 없어요. 절대로 그런 거 없고 그냥 진짜 굼벵이처럼 하나하나 쌓아서 지금까지 오른 사람입니다. 아무것도 가진 것도 없었고 블로그도 정말 초라한 블로그, 초라 뭐 거의 초가삼간 수준이 아니라 폭삭 무너지는 그런 집에서 한 거기 때문에 정말 별거 아닙니다. 정말 일 년, 이 년, 삼 년 그 이상 언젠가 하다 보면 이게 되겠다 해서 저는 올라온 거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도 제발 단기간에 뭔가 성과를 내겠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우리같이 평범한 사람들은 무조건 노력해야 됩니다. 꾸준하게 노력파리를 해야 될까 말까다. 유튜브에 조과장이라는 채널이 있는데요. 유튜브에 조과장도 있고요. 그 조낙타도 있습니다. 아니다, 뭐 팔십칠 년생 낙타인가? 저 얼마 전에 알고리즘 떠서 봤는데 그분도 한 만 명 넘더라고요. 같은 낙타 동족으로서 좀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응원의 댓글도 달아줬는데 요즘에 영상을 잘 안 올리더라고요. 같은 낙타 부류나 조과장이 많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블로그 이야기도 하고 부업 이야기 썰 풀어도 좋을 것 같다. 어, 맞습니다. 제가 이것저것 그냥 생각나는 썰들 있으면은 얘기를 할 예정이고요. 그렇습니다. 오늘 제가 얘기해 드리고 싶은 건 진짜 다른 게 없어요. 나쁜 짓 짓지 마라. 자, 최소한 남한테 피해는 주지 말고 살자. 그리고 어, 내가 돌려주면 돌려줄수록 이게 언젠간 돌아와요. 내가 만약에 착한 일을 했으면은 내가 알게 모르게 그게 나한테 와 있어요. 언젠가는 또 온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나쁜 짓을 저질렀으면 이것도 언젠가는 다 돌아옵니다. 그리고 먼지 하나 안 나는 사람 없겠죠. 과거 털어서. 저도 누군가한테는 분명히 안 좋은 사람으로 기억이 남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도 당연히 모든 게 다 내 업보라고 생각을 하고 항상 저는 떳떳하게 살고 있습니다. 돈, 돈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건강이랑 다른 사람들한테 이렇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게 저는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희망을 얻지, 잃지 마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와, 오늘 찍은 거 중에 제일 기네. 이렇게 영상 찍어 달라는 거 맞죠? 그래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어, 또 인사 또 해야지. 마무리 인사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